아무래도 이제 세월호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또 지금 총회장으로 또 수고하고 계시는 저 경주제일교회 그 정인택 목사님 같은 경우에도 또 많이 이제 신경도 쓰고 계시고 활동도 하고 이런 내용들이 이제 기독 공부에 자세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제가 주보에도 그 기독 공부에 나왔던 기사, 그림, 사진들을 이제 몇 개 모아서 그렇게 한번 그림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했는데요. 기독 공부에 나와 있는 기사 내용 중에 하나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 좀 소개를 해드릴까 싶어요. 최순화 집사라고 하는 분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분이 김현동 집사라고 하는 분이에요. 두 분 다, 집사이니까, 교인인 것은 분명하지요. 그리고 이번 4.16 세월호 사고 때에, 참사 때에 아이들을 잃어버린 그러한 분들이에요. 예. 그런데 이분들이 이제 인터뷰를 하신 거예요. 그런데 우선 최순화 집사님의 인터뷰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세월호 유가족 가운데에 76명의 기독교인이었다고 해요. 부모들 중에 76명이 기독교인이었대요. 그런데 이 중에 80%는 다니던 교회를 안 다니고 있대요. 그리고 나머지 20%도 겨우겨우 그야말로 여기 보게 되면 아마 나머지 20%의 부모들도 상처를 부여잡고 꾸역꾸역 다니고 있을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최순화 집사라고 하는 분이요. 그러면서 이분이 왜 이 학부모들이, 기독교 유가족 학부모들이 왜 상처를 받았는가 하는 걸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은 잘 들어주시기를 바라겠어요. 목사님들이 설교 중 정부의 발표 혹은 세간에 알려진 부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 우리 피해 당사자들은 엄청난 상처를 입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실 세간에 떠도는 소문이라고 하는 게 뭐겠어요? 의사자 지정해달라, 학생들 다 대학교 특례 입학시켜달라, 그 다음에 또 뭐죠? 텔레비전 수신료도 면제해달라, 이런 내용을 주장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인데, 이런 것들은 이제 유가족들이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니죠. 도리어 정치권에서 자기들끼리 했던 이야기들 가운데 이제 몇 가지를 끌어 모아가지고 이제 하나의 설로 만들어 놓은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유가족들은 자기들은 얘기도 하지 않았던 거고 생각도 하지 않았던 건데 그런 것들이 도리어 자기들을 비난하는 화살이 되니까 이게 상처가 되더라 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또 이런 얘기도 해요. 교회 목사님이 유가족들의 이야기가 아닌 정부 등 다른 출처의 이야기만 듣고 공식 석상에서 발언하는 경우가 많아 교회에 나가기가 꺼려진다는 부모들이 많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제가 이 신문 기사를 읽으면서 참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제가 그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뭐 이렇게 할 당시에, 그러니까 80년대 말이죠. 예. 80년대 초참, 예, 이때 중반, 이때에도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일이 벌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여전히 그 최순아 집사님이 하는 이야기예요. 반면에 가톨릭의 경우는, 천주교이죠. 가톨릭의 경우는 소리 소문 없이 유가족들 옆에서 미사를 드리며 티 내지 않고 조용히 돕고 있다. 유가족 중 교회를 떠나 성당으로 가는 분들이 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사실 저희 동기들 또 저희 2년, 3년, 4년 선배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천주교 쪽으로 갔었거든요. 왜냐하면 데모 열심히 하고, 그때 전두환 정권 때였잖아요. 예, 데모 열심히 하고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리려고 하면 목사님들이 설교하면서 데모하는 놈들은 다 공산주의자들이다, 빨갱이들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설교를 하니까 정작 데모하면서 기도하면서 데모하던, 정말로 하나님의 사명감을 가지고 기도하던 이런 사람들이 도저히, 도저히 그 교회에 남아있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서 이제 천주교 쪽으로들 많이들 갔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버릴 수는 없으니까. 예. 그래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곳이 어디일까 생각하다가 그래서 천주교로 가게 된 것이죠. 예. 정의구현 사제단 같은 경우에 그런 측면에서 사회활동을 많이 하고요. 결과적으로 보면은 천주교 포교 활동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 정의구현 사제단들이거든요. 이번에도 그 세월호 4.16을 맞아서 대국민 특별 집회를 할 때 보니까 그 첫 스타트를 누가 끊냐 하면은 함세웅 신부가 끊더라고요. 함세웅 신부가 앞에 나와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모두 발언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거기 모인 뭐 수만 명의 사람들이 다 이제 와 하면서 박수치면서 환호하고 이런 것들이 다 천주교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로 박혀지게 되는 거예요. 반면에 우리들이 예수 믿으시죠? 라고 했을 때에 이 사람들은 비교가 되는 거죠. 아니, 그때 천주교에서는 그렇게 해서 나왔는데 개신교에서는 누가 왔어? 아무도 없었잖아. 이런 식으로 이제 비교가 되는 것이죠. 80년대나 2015년도나 똑같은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교계 어른들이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전도의 문이 열리기도 하고 닫히기도 하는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김현동 집사님, 다영이라고 하는 친구의 아버지고요. 제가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 게 이 집사님이 아마 교회 사찰 집사님일 거예요. 그리고 다영이라고 하는 이 친구는 그 학원도 제대로 이제 다니지 못하면서도 그렇게 아주 밝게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 자기 혼자서 피아노 연습 독학해가지고 중고등부 예배 드릴 때 피아노 반주도 하고 하는 그런 친구로 제가 기억이 나요. 그 다영이 아버지 김현동 집사님이 하는 얘기예요.
많은 부모들이 참사 전 교회에서 봉사를 하며 열심히 신앙생활하던 분들이었지만 참사 이후에는 교회들이 유가족들과의 정서 차이가 커졌다. 왜 커졌는지 하냐면은 유가족들은 아직도 우리의 자식들이 왜 죽었는지 진실을 밝혀달라고 요구하고 있는데 교회는 이제 그만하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라고 하는데 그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게 된다. 어떤 그런 의혹과 어떤 불합리한 것들을 다 묻어둬야만 이것이 제대로 된 신앙생활인지 의심스럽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것이죠. 그런가 하면 이런 얘기도 해요. 돈으로 진실을 밝히는 것을 무마하는 것은 유가족들에게 모욕감을 주는 것이다. 교회가 전반적으로 유가족들의 편이 아닌 정부의 입장에만 서 있는 것 같아 교인들 대부분은 교회로부터 버림받았다는 느낌이 들고 실의에 빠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유경근이라고 대책위 위원장 되시는 분은 뭐라고까지 얘기를 했냐 하면, 우리들은 만약에 진실만 밝혀낼 수 있다고 한다면 한 푼의 보상금도 안 주어도 상관없다. 이렇게까지도 이야기를 했었어요. 돈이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이들을 잃어버렸는데 아이들을 거기 보면 만지고 싶고 안아보고 싶고 같이 얘기하고 싶고 못해주었던 것들을 해주고 싶은 그런 간절한 그 절절한 그 부모들의 마음이 있는데 정부에서는 8억이니 11억이니 얘기를 하면서 도리어 일반 국민들이 유가족들을 바라보는 시각만 왜곡시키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다. 이렇게 이제 그런 내용으로 지금 김현동 집사님이 인터뷰를 한 내용이 있는 거예요. 자, 했을 때에 이제 세상 이야기 이제 이만하고요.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오르실 때에는 이러한 반목과 갈등의 상황을 바라시면서 그렇게 십자가에 오르시지는 않았을 거예요. 이런 갈등과 반목의 현장을 미리 예견은 하셨겠지만, 그렇죠? 미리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미리 알고는 계셨겠지만, 그러나 이 상황들에 대해서 잘한다 잘한다 하는 마음으로 십자가에 오르진 않으셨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결국 우리들은 그렇다 한다면, 주여, 이 상황 속에서 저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저는, 하나님께 헌신하겠노라라고 하는 저는 과연 어찌 행하는 것이 합당하겠습니까? 이것이 우리들의 질문이 아니겠는가 싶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들 주변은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은 과연 이 시대 속에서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자그마한 해답을 찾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적어도 어쩌면 우리들 가운데서도요. 예, 아이고 세월호 얘기 그만합시다. 지금 내 코가 석잔데. 그런 분들도 계실는지 몰라요. 네, 지금 내가 지금 얼마나 고통스럽고 내가 지금 얼마나 힘든데 아이고 지금 말이야. 아이고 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만큼 우리들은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요. 오늘 사도행전 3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적어도 두 사람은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행복을 누리는 사람이 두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게 누구예요? 첫 번째 사람은 앉은뱅이에요. 지금까지 성전 미문 앞에 앉아가지고, 예, 자기는 앉아있고 자기 앞에 걸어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고개를 치켜들고서 우러러보면서 한껏 불쌍한 표정을 지으면서 두 손을 들고서 한 푼 줍시오. 이것이 내 평생 해야 할 일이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앉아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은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 그 자리에 올 수도 없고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 그곳에서 떠날 수도 없는 사람이 앉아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늘 그냥 그렇게 위만 쳐다보면서 위에서 떨어지는 동전 한 잎을 바라보면서 지내는 사람이 앉아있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이 사람은 그렇게 했을 때에 자기 앞으로 지나가는 사람들 중에서 열이면 열, 백이면 백 다 그에게 동전을 던져주었을까요? 아닐 거란 말이에요. 어쩌면 열에 하나, 어쩌면 백에 다섯, 어쩌면요. 그렇게 어쩌다 하나씩 떨어지는 동전을 바라보면서 하루하루 풀칠을 하던 이 사람의 마음속에서는 어떤 소망이 있었겠어요? 야, 나도 저 사람처럼 걸어보았으면. 그런 소망 없었겠어요? 그렇지만 그 걸어다니는 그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이에요? 지금 그 사람은 노동의 현장으로 내몰리는 사람이고요. 또한 3포세대, 5포세대라고 하는 비극의 현장 속에 있는 사람이 그 걸어다니는 사람들이란 말이죠. 잔인한 사월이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을 만큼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지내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앉아있는 사람은 잔인한 사월을 겪을 수밖에 없는 그 사람들의 사정과 형편에 대해서 미처 알지도 못하고 자기의 앉아있는 상황만 바라보면서 나도 한번 일어나 보았으면, 나도 한번 걸어보았으면 이 소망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단 말이죠. 그러나 나에게는 그저 헛된 꿈일 뿐이지 포기하는 사람이 또 앉아있는 사람이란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이 사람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찾아와서 하는 얘기가, 나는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면서 두 손을 붙잡고서 바짝 당겨 올렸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웬일이에요? 전혀 포기하고 전혀 일어날 수 없을 상황으로 생각했던 그 상황이 이 앉아있던 사람에게 벌어지고 마는 거예요.
다리에 굳어졌던 오금이 풀리고 연약했던 근육에 힘이 생겨나면서 이 사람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어디로 갔어요? 성전으로 들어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해서 성전 안에 들어가서 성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서 자기 얼굴을 알잖아요. 이 사람들은 다 숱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쳐다본 얼굴들이기 때문에 잘 알잖아요. 그런데 당당하게 걸어다니니까 사람들이 웅성웅성하죠. 수근수근 되는 거죠. 아니, 저 사람이 어떻게 걸어다닐 수가 있겠지? 희한한 일이네. 아마 앉아있던 사람은 무척이나 자랑스럽고 무척이나 뿌듯하고 아마 우리가 살면서 느꼈던 그 어떤 기쁨과 환희보다도 더 커다란 감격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사람들 앞에서 우쭐댔을 거예요. 아이고, 야, 드디어 나도 걷는다. 그러나 여러분, 그 기쁨과 그 만족감이 한 달을 갈까요? 두 달을 갈까요? 1년을 가겠습니까? 2년을 가겠습니까? 이제 걷게 된 나에게는 어느 누구도 동전을 던져주지 않습니다. 나 또한 누구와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생존의 현장으로 뛰어들어가야만 하고요. 그 사람들이 가지기 전에 내가 먼저 가져야만 하고 잔인한 4월을 나 또한 그렇게 감당해야만 하는 그런 현실 가운데 놓여지게 될 때에 과연 앉아있던 사람이 걷기 시작했던 그날 하루의 기쁨과 환희와 감격을 얼마 동안이나 그대로 오롯이 간직할 수 있겠냐 하는 거예요. 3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면 에휴, 그때가 좋았지. 따라하실까요? 에휴, 그때가 좋았지. 해보세요 한번. 시작! 예, 우리들은 다 그렇게 그때가 좋았지 하잖아요. 거울을 바라보면서 눈가에 자글자글해지는 주름을 쳐다보면서 아이고, 사람들이가 쫓아올 때가 좋았는데, 예, 그러지 않냐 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제가 알고 있는 한 사람이 쌍꺼풀 수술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유심히 봤더니 쌍꺼풀뿐 아니라 이마도 했더만. <laughs> 예, 우리들은 다 그렇게 바라보면서 에휴, 그때가 좋았지. 앉아있던 사람 마찬가지로 그때가 좋았지. 이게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오늘 잔인한 4월 오늘의 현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와 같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또 한 사람, 어느 누구보다도 행복한 또 한 사람, 누구예요? 베드로이죠.
베드로는 이제 앉아있는 사람을 향하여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라고 외칠 때에 과연 나도 모르는데 나는 그냥 분명하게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제가 베드로가 아니기 때문에 알지 못하지만 아마도 정작 일어날 때 베드로도 당황했을 거라고 생각돼요. 왜냐하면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노트북을 가지고 이제 있었었는데 오래전 일이죠. 제가 노트북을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것까지 하면 아마 한 6, 7개 정도 노트북을 썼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노트북을 이제 가지고 있는데 이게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이제 손을 얹고서 기도를 했어요. 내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기계의 모든 고장난 부분들은 회복되어질지어다 하고서 딱 전원을 켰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전 당황했다니까요. 아니 어떻게 이게 <laughs> 내가 기도했는데 이것이 아마도 베드로도 당황했을 것 같아요. 예. 앉아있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니까 예, 당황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저에게는 당황은 잠깐이고 그 뒤에 무엇이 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때를 생각하면은 흡족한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때를 다시 한번 기억해내면 너무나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저에게는 그래, 기도하면 돼, 이런 마음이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때로는 또 교회 와서 기도하시는 분들을 향해서 어떤 때는 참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실 때에는 같이 나가서 이제 제가 안수기도 해드리기도 하고 이렇게도 해요. 네. 그리고 또 그 이전에도 뭐 기도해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런 일들이 뭐 없지 않아 있고 말이죠. 물론 장마다 꼴찌라고 기도할 때마다 손을 얹을 때마다 이렇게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물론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는 역사가 안 일어났다고 해서 아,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어주시나 보다 실망하진 않는단 말이에요. 네. 하나님 반드시 내 기도를 들으시니까, 이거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 왜요? 컴퓨터 기계에다 대고서, 사람도 아니고 기계에다 대고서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기계가 작동이 되니까. 물론 그 기계는 지금은 없죠. 예. 그러나 그때 그 응답받았던 그 현장은 제 마음속에 생생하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 사람이야말로 이야 하나님이시여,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나같이 연약한 사람이 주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라고 부정하면서 심지어 저주해 가면서까지도 하나님을 부정했던 이 배신자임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내게 이런 은혜를 더하시다니요, 주께서 내게 이런 능력을 더하시다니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증거를 이렇게도 분명하게 허락하여 주시다니요.
이 확신은 준 자와 받은 자만이 알 수 있는 것이기도 하지만은요, 동록과 같이 누군가 와서 훔쳐갈 수도 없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것이니까. 내 가슴 속에 있는 것이니까. 내 분명하고도 선명한 기억 속에 있는 것이니까. 어떤 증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증거. 오늘 제목을 이와 같이라고 했는데, 그래요. 우리 모두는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하나님을 향한 배신자였습니다. 우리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던 유대인들과 방불한 삶을 살던 사람들이 우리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나 할 것 없이 다들 죄인들이고 너나 할 것 없이 다들 에휴 그때가 좋았지라고 하는 이런 연약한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고 오늘날 이와 같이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이 패역무도한 우리들일지라도 사랑하시는 증거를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또한 저 앉아있던 사람들이 일어나는 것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우리들을 사랑하신다고 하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지 않는가. 이와 같이 베드로는 모르긴 몰라도요, 죽어가는 그 순간까지도 이때를 회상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지 않았을까 짐작해 봅니다. 여러분, 앉아있던 사람이 두 다리에 힘이 들어가서 일어나 서는 것은 그것은 한순간의 기쁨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안에 나와 동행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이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것이고 어느 누구도 흐릴 수 없는 내 마음속의 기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잔인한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장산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들은 그렇다고 한다면 이 시대 속에서 무엇을 추구해야 할 것인가 하는 거예요. 남들보다 먼저 뛰어가서 한 덩어리의 빵을 내 손에 쥐었다고 해서 그것으로 인하여서 행복해 하시겠습니까? 남들을 짓밟고 나 혼자 올라가서 저 높은 곳에 있는 것을 내 것으로 만들었다고 해서 그것으로 즐거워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그렇게도 미워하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폭삭 망하는 것을 보면서 역시 하나님께서는 내 편이시구나, 이거 하나 가지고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들은 과연 무엇을 가지고 행복해할 것이며 우리들은 과연 무엇을 가지고 만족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이에요. 우리들은 모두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와 같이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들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인해 기뻐하기 이전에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할 수 있는 신앙의 성장과 성숙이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서양 속담에 그 사람 타고 다니는 말, 짐승 말, 그 말을 냇가에까지 데리고 갈 수 있다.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이 있는 시냇가에까지 끌고 갈 수는 있다. 그렇지만 억지로 물을 먹게 할 수는 없다. 이것이 서양 속담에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아무리 은혜로 사랑으로 복음으로 오늘 베드로의 증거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신다 할지라도 나아가 내가 그것을 수용하지 아니한다고 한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베드로가 일어나 걸으라라고 하면서 두 손을 붙잡아 일으킨다 할지라도 앉아있는 사람이 무슨 소리야? 내가 어떻게 안 돼? 내가 어떻게 일어날 것이야? 내 손 내려놔! 붙잡지 마! 내 팔 빠져! 이래버리고 만다고 한다면 어떤 역사도 안 일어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우리들을 향하여서도 이와 같이의 기적을 베풀어 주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했을 때에 우리들 마찬가지로 베드로처럼 그리고 우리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하여 아멘으로 순종하고 화답함으로써 과연 하나님께서 내 안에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며 하나님께서 나를 돌봐주신다고 하는 임마누엘의 그 분명한 증거를 가지고 비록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다 할지라도 적들은 수만 명의 적들이 쳐들어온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는다 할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와 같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감사하고 감격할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의 성숙을 이룸으로써 참 행복, 참 기쁨, 참 만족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